아침 6시. 102세의 철학자 김형석 교수는 단정한 옷차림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또 하나 그의 아침을 여는 것은 바로 신문 읽기. 100년을 넘게 살았어도 그는 여전히 세상이 궁금하고 신기하다고 합니다.
지난번 제주 가려고 비행기표를 사려고 그랬더니 내가 예약했는데 나오질 않아요. 표가 나오질 않아, 표가. 왜 그러냐 그랬더니 2살로 돼 있다 그래요. 100살 넘어서 비행기 탄 사람이 없으니까 빼버리니까 내가 2살로 나왔거든요.
많은 이들은 100년의 삶을 경이롭다 하지만 정작 그는 나이를 잊고 산답니다. 그 시각 1층 주방에선 아침 식사 준비가 한창입니다. 6년째 가사를 도와주고 있는 아주머니의 손길이 분주한데요. 김형석 교수의 정확한 생활 덕분에 도우미 아주머니의 일과도 규칙적으로 돌아간답니다.
아침 일찍 드시나 봐요?
예, 6시 반에 그 바로 드셔요.
식사 시간이 된 걸까요? 김형석 교수가 1층으로 내려오는데요.
일찍 떨어졌어 이렇게. 네.
아침 6시 반, 언제나처럼 오늘도 홀로 식탁 앞에 앉습니다. 색색의 채소 한 줌과 우유, 달걀과 찐 감자 반쪽. 이 소박한 아침 식단에는 비밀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.
몇십 년 동안 꽃 같은 거 먹으니까 뭐. 예. 우리 아주머니가 항상 꽃 같은 거 해주고. <laughs>
배불리 먹지 않고 늘 소식을 하는 데는 건강 외에 또 다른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.
신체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많이 먹어야 하고, 정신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가급적 좀 많이 안 먹는 것 같으네. 예. 나는 그 정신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으니까.
식사를 마친 김형석 교수가 옷장 앞에 섰습니다.
외출이라도 할 참이신가 봐요.
요새 또 긴 것들 별로 안 입으니까 이런 짧은 것들 좀 입고. 버리긴 아까우니까 그냥 있는 거죠. 예, 아마 한 40년 지났겠죠.
오래되었지만 잘 손질되어 곱게 나이 든 옷들이 마치 김형석 교수의 삶을 보여주는 듯합니다. 어디로 가시려나 했더니 그가 도착한 곳은 동네 뒷산입니다. 지팡이는 오르막길의 동반자였군요.
교수님, 이렇게 언덕 올라오시는데 힘들지 않으세요? 저도 힘든데.
<laughs> 힘들죠. 그래도 여기는 습관이 돼서 좀 난생이에요. 내가 20년 다닌 길이니까 이렇게 올라오지. 처음 가는 길이면 아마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요. 예.
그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항상 그 느껴지는 게 민관이 한 해 동안에 일을 얼마나 할까, 이 한 해 이제 하려고 빈 그릇이 있는데 이 빈 그릇에 금년 내가 뭐 좀 가득 채워야 할 텐데 가득 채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네. 예, 예. 그래서 금년은 빈 그릇에 많이 채운 것 같아요.
그날 오후 김형석 교수가 낮잠에 든 모양인데요. 매일같이 산책을 하듯 오후가 되면은 어김없이 짧은 낮잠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.
오래 안 주무셔요. 1시간, 2시간 그런 거 아니에요. 한 10분, 15분, 20분 거서 그래 잠깐, 잠깐, 잠깐 탁탁탁탁. 예.
이게 다 규칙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, 생활을?
그렇죠. 예, 규칙. 항상 규칙 생활. 그래서 건강하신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. <laughs> 네.
보약 같은 짧은 낮잠 시간을 보내고 또 다른 일과를 시작하는 김형석 교수. 김형석 교수가 당도한 집 앞에 누군가 마중을 나와 있습니다.
여기 아까 개 있나?
가운데 앉으시죠.
우리 저 큰아들이에요.
예.
그 큰아들 집인데 내가 오는 거죠. 저기도 오래간만에 왔다.
예.
네.
예, 둘째, 셋째, 넷째, 다섯째, 여섯째는 미국에 있고요.
여 둘째고 셋째고 넷째다? 그렇다.
그렇죠.
지금 같으면 정부에서 표창했을 텐데 그때는 조금 너무 많아서 조금 미안해서 셋은 미국 보냈어요. <laughs>
1940년대 일본 유학 시절 아내를 만나 슬하에 이남 사녀를 두었다는 김형석 교수. 100세를 넘기고 보니 증손의 고손까지 대가족이 되었습니다.
<laughs> 이거를.
코로나19로 한동안 보지 못했던 둘째 딸이 미국에서 반가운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
봤어? 아까.
네, 저도 이거 오늘 처음 봤어요.
저 봤어? <laughs> 이거 우리 애손녀의 애손녀고 선로 신랑. 이 친구가 자꾸 여기 오고 싶다고 지금 그런다고. 그래서 내가 결혼식 때 아무것도 도와주지 못했는데 여기 와서 쓴 여빈 내가 도와줄 테니까 오라고 그랬어. <laughs> 와이프하고. 셋 다 70대지?
그렇죠.
그렇지? <laughs> 70 넘었지? <laughs> 다 70 넘으니까 비슷하죠? <laughs>
교수님이 제일 젊어 보이세요.
큰일 났는데. 그 비결 있지. 나만 아는 비결.
아버지랑 어디 가면요, 저보고 아우 사모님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가까이에 살며 종종 얼굴을 보는 생활이 편하고 좋다는 김형석 교수.
아버님 딸이 더 이뻐요, 며느리가 더 이뻐요? 딸이 더 이뻐요, 며느리가 더 이뻐요?
딸은 어렸을 때 정들었고 며느리는 후에 또 귀하고 그랬지.
한국 철학의 대부 김형석 교수는 자녀들에게 과연 어떤 아버지였을까?
제가 어렸을 때 아버님이 그 강연회 많이 다니셨잖아요. 강연회 저를 데리고 자주 다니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참 자연스럽게 그 전공을 선택하는 것도 참 자연스럽게 됐고요. 다른 사람들에게 그 아버지가 들려주시는 그 감화력 같은 것은 그건 뭐 저한테도 그대로 참 마찬가지로 영향을 끼쳤고 그 덕을 많이 봤습니다.
뭐 아버님이 뭘 더 해주시기보다도 아, 내가 남은 시간에 그래도 조금 더 이렇게 뒤쫓아갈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늘 하고 살고 있습니다.
내년 되면 아버지가 103살이에요, 아버지.
어? 이제 이달 전 103살이 되지.
한국 나이로 그렇죠?
대개 이렇게 어르신분들을 뵈면 건강하게 오래 사십시오 그러는데 100세가 넘으신 분 보고도 오래 사십시오 그래야 되나 말아야 되나.
<laughs> 예, 할머니한테 저 손주들이 와서 할머니 오래 사세요 그러면 죽기 싫어서 산다. <laughs> 난 일할 거 있어서 좀 더 오래 살려서. <laughs> 예. 그 참 나 잊어버릴까 봐 우리 얘기하는데 명년 3월쯤 해서 할머니하고 어머니하고를 양구를 먼저 모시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갈 땐 가고.
그래도 아직도 우리들이 뭐 의논하고 물어보고 할 때는 아버지밖에 없으니까 아버지가 오래 사셔야지 우리가.
맞아요.
<laughs> 예, 우리가 마음이 짠하고 아프고 생각하면 어떤 땐 좀 눈물도 날 때도 있고 그냥 항상 그냥 편안하시고 그냥 우리들하고 그냥 가정적으로 우린 즐거웠으면 그런 바람이지. 이젠 좀 강연도 좀 줄이시고.
<laughs> 모르겠다. 뭐야 어디서 강연 부탁했는데 23년 6월달 그 약속하자 그래.
아, 그럼 하세요, 하세요, 하세요. 그거까지 잡으세요.
모르겠다.
뭐 내년인데 그때까지 뭐 하시죠. 하시죠, 뭐.
어느새 어둠을 불러온 저녁 시간. 김형석 교수는 독서 삼매경에 빠졌습니다. 이 시간이면 늘 책을 읽는다고 합니다.
교수님, 지금 읽으시는 책은 어떤 책이에요?
옛날 나왔던 책인데요. 그 내용을 내가 좀 다시 쓰는데 좀 참고할까 하고서 고독의 병에 제일 처음 나왔던 수필지.
김형석 교수가 집필한 저서만 50여 권, 102세의 나이에도 저술에 대한 열정은 여전합니다. 1920년에 태어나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등 우리 현대사를 온몸으로 관통하며 살아온 김형석 교수. 그는 1세대 철학자로 후학 양성과 철학의 대중화에 온 힘을 쏟아왔습니다. 102세의 노 철학자의 삶은 그 자체로 깊은 통찰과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. 이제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. 김형석 교수에게 마지막 일과가 남아있습니다.
그 보시는 게 뭐예요?
그건 재작년 일기예요.
재작년 일기요?
재작년에 있었던 일을 정리해보고, 작년 오늘 있었던 일을 정리해보고, 오늘 일기를 쓰면서 연장되는 거 뭐 변화되는 거 있었는가 그거 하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오늘 내가 했던 일들 정리하면 이 다음에 내가 읽을 때에 무슨 일을 했다 하는 그걸 좀 이렇게 반성하는 기회가 되니까 그거 정리하는 거죠.
아침부터 밤까지 자신다움으로 충만한 하루를 보내며 김형석 교수는 행복의 조각을 발견하곤 한답니다.
97세에서 102세까지 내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나. 그래서 제일 이제 행복하고 다른 사람이 가지는 것보다 한 번 더 가질 것 같아요. 네.
다음 날 김형석 교수가 아침 일찍 집을 나섭니다.
교수님 오늘 어디 가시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채비하시는 거예요?
<laughs> 양구에 가려고요.
양구요?
예.
거기 무슨 일로 가세요?
거기 가서 얘기하는 게 낫겠죠.
아, 그러실까요?
예, 예.
네.
여기서 뭐 얘기해봤겠지. 한 10년 전에 양구에 계신 분들이 나하고 안병옥 선생 고향이 이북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 우리가 93세 때인데 고향으로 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고향에 제일 가까운 휴전선 밑에 우리가 좀 기념관을 모시고 싶다. 그래서 이제 기념관이 생겼죠.
우리나라 1세대 철학자이자 인생의 벗으로 평생을 나란히 걸어온 김형석 교수와 안병욱 교수. 이제는 고인이 된 벗이 그리울 때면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. 이곳은 어디일까? 발걸음을 멈추고 묵념의 예를 갖추는 김형석 교수. 이곳은 바로 안병욱 교수의 묘소입니다.
항상 생각하죠. 예, 그 뭐 자주 생각하죠. 더군다나 여기 이렇게 같이 오게 되니까 언제나 생각나죠. 안성에 세상 떠나기 전에 나한테 자기가 먼저 갈 것 같으니까 뭐 얘기하고 싶다고 그러면서 김태길 선생 가시고 자기도 가고 나 혼자 남을 텐데 우리가 남겨놓은 일 좀 다 마무리해 달라고 그 유언이에요. 그 정도로 가까웠어요. 예, 그러니까
며칠 후 팬데믹 이전에는 늘 대중교통을 이용했던 김형석 교수. 요즘은 어쩔 수 없이 승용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요. 오늘 찾은 곳은 을왕리의 고즈넉한 공간입니다. 김형석 교수가 한 건물로 들어섭니다.
뭐 원고도 쓰고 좀 쉬기도 하고
이곳은 바로 김형석 교수의 집필실. 일주일에 두세 번은 이곳을 찾는답니다.
분위기도 바꾸고 생각하는 여유도 가지고 또 서울에만 사니까 답답하니까 좀 그 환경도 바꾸고 그런 거죠 뭐.
하루에 원고지 30장가량의 글을 쓰곤 한다는 김형석 교수. 원고지 위에 만년필로 한자 한자 써내려가는 육필 원고. 그 속에는 과연 어떤 고뇌와 통찰이 담겨 있을까? 잠시 후 을왕리까지 김형석 교수를 찾아온 이가 있습니다.
아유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. 아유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. 네. 아유, 그동안 선생님 어떻게 지내셨습니까? 아유, 네, 네.
예, 괜찮았어요. 예.
어떻게 최근에 또 백신은 다 맞으시고, 네, 네, 네.
예. 이거 내 제자고, 제자의 제자가 이제 교수가 돼서, 이제
네, 네.
학교 나가면 누구 인사하는 사람이 없어요. 다들 <laughs> 어떤 노인이 지나가는가 하고 이제.
<laughs> 맞습니다. 네. 우리 철학자로서 그만한 참 사회적 기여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참 몸소 보여주시면서 또 가르쳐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시대의 스승이십니다. 저도 뭐 그거 제일 그 혜택을 제일 많이 누리고 있는 제자 중 하나입니다. 네.
김형석 교수의 길을 뒤따라 걷고 있다는 제자 박순영 교수. 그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철학자입니다. 풀리지 않는 의문이 생길 때면 김형석 교수와 대화를 나누곤 한답니다.
여기 바위랑 경치 좋죠?
네. 아유, 이 바위산이 너무 멋있습니다. 이거. 이 바위는 제가 보기로는 몇백 년 된 이 바위.
<laughs> 몇백 년만 됐겠어요.
<laughs> 네, 네. 그러니까.
그저 북한산에 가면 흔들바위 비슷한 거 하나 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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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내가 오느라고 저 바위 떨어질 때까지 내가 살아야 할 텐데.
네,
<laughs> 그랬더니 <laughs> 그 떨어질 때까지 한 2000년 걸릴 겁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<laughs>
네. 상황을 되돌아가 보면은
제자들에겐 늘 큰 산과 같은 김형석 교수. 오늘 사제지간에 어떤 얘기가 오갈까요?
이 감염병 사태가 정말 2년 이상 끌고 있는데 도대체 우리는 이 사태를 통해서 선생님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네.
네. 음,
사실 저는 그 긴 세월 지나온 동안에 전쟁도 겪었고 여러 가지 그 어려운 시기를 넘으니까 이 시련을 겪고 나면 인도나 아프리카나 중국이나 뭐 선진국가나 함께 살아야 한다는 그 공동체 의식을 못 가지니까 이런 그 제약을 통해서 인류가 생각을 바꿔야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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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하, 네, 네, 음, 네, 음,
이제 그걸 제일 좀 많이 느껴졌고요. 어려움에 동참한다는 거, 예, 그걸 내가 나누어 가진다는 거,
음, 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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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것은 자연히 생기고 꼭 그래야 하는 건데 잊어버리고 있지 않았는가, 이제 그런 생각해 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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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난 사람은 태어날 땐 다 비슷하게 태어난다고 봐요. 그 사람의 인생이 끝날 때는 다 달라요.
그는 100년의 삶을 통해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까?
그렇게 살고 나니까 얻은 결론이 뭔고 하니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. 암만 어려운 때가 오고 고통스러운 때가 있어도 그분들을 위해서, 학생들을 위해서, 또 국민들을 위해서, 또 가족들을 위해서, 그 위해서 사랑이 있는 고생한 게 행복이었다. 만약에 그 고생을 다 빼버리고 말면 열매 없는 나무, 잎사귀 많은 나무 같아서 남은 게 없는데 그 사랑이 있는 고생이 행복이었다.